물이 콸콸콸 잘 나오죠? 안녕하세요, 마차장입니다. 오늘은 외부 여과기와 서브필터, 프리필터, UV 호스 등등을 청소해봤습니다. 현재 출수량이 이전만큼 콸콸 나오지 않은 듯하여 실시했고요. 청소할 때가 된 것 같기도 했고요. 수조 근황을 알려드리자면 하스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바닥이 예전보다 바글바글해졌죠? 알 떼는 건 갈수록 힘들어져서 요즘엔 부화통 2개 정도 운영하고 있어요. 구석구석 알을 떼주진 않고 있습니다. 알아서 자생하는 걸로. 오리주둥이입니다. 원래 투명했는데 이렇게 되었네요. 출수량도 예전 같지 않죠? 오늘 깨끗이 청소해 줄 겁니다. 입수 호스와 출수 호스입니다. 입수 호스에 이끼들이 춤을 추네요. 흥미로운 점은 UV를 지나는 출수 호스는 깨끗하다는 점입니다. 이끼 억제를 하긴 하나 봅니다. 수조안은 어쩔 거지? 청소 준비를 해볼게요. 일단 전원을 끕니다. 제일 중요해요. 정말입니다. 다음은 더블 탭 및 탭 뭉치를 모두 잠급니다. 잠그지 않고 호스를 분리하시면 물난리가 날 겁니다. 특히 프로페셔널 탭 뭉치는 잠그지 않으면 분해 결합이 되지 않아요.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 자, 모두 이쁘게 분리시켰습니다. 그럼 청소하러 가실까요? 개수대가 작아서 촬영 각이 안 나옵니다. 그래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먼저 UV입니다. 사실 UV는 청소할 게 없어요. 청소솔로 안을 문질러도 뭐가 나오지 않습니다. 안은 투명 관으로 되어 있고 그 안으로 UV를 비춰주는 원리인데요. 덕분에 깨끗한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쓰는 제품은 깨끗합니다. 다음은 호스입니다. 조금 따뜻한 물로 헹궈줍니다. 호스용 청소솔을 사용하시고요. 열심히 문지르면 됩니다. 필요하다면 더블 탭이나 기타 연결부도 분리해서 헹궈도 되시는데 딱히 저는 필요 없는 것 같아 필요시에만 분리해서 청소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과기, 기타 용품 청소 시 세제나 락스 정말 쓰지 마세요. 늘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구석구석 여러 번 완벽히 헹궈내는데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만 괜히 잘못했다가 수조에 물고기 용궁 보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서브 필터입니다. 서브 필터에는 메크, 픽스, 바이오메크가 채워져 있는데요. 교체할 여과제도 같이 준비해줍니다. 에하임 피셜 여과제 교체는 기존 여과제의 3분의 1씩 교체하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여과 박테리아가 보다 빨리 자리 잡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한 번에 모두 교체하면 박테리아를 다시 처음부터 길러야겠죠? 그런데 메크 같은 경우 물리 여과제라 굳이 3분의 1씩 교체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이건 저의 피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여드려야 기억하기 쉬우시겠죠? 아무튼 여과기 헤드를 분리하고 여과재를 여과조에서 꺼내줍니다. 바이오메크가 나름 깨끗하네요. 다음은 픽스, 그리고 메크입니다. 와, 이게 물리 여과재의 힘입니다. 옴팡지게 더럽네요. 하단 lattice망은 더러운데 반해 상단의 lattice망은 비교적 깨끗합니다. 여기서 물리적 여과재의 중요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끔 생물학적 여과재 섭스프로가 좋다고 subs만 전부 채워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물리 여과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저게 모두 subs의 기공을 막을 겁니다. 자연히 여과 성능도 떨어질 거고요. 청소하실 때 경화될 수 있는 고무, 그리고 잃어버리기 쉬운 작은 부품 등은 꼭 체크해주세요. 잃어버리면 난감합니다. 여과재를 제외한 모든 부분은 수돗물로 씻으셔도 됩니다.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2217 서브 필터는 임펠라와 샤프트가 없죠. 이제 여과재입니다. 물리여과로 메크 3리터가량, 픽스 1리터가량 사용하고 있었죠. 우리 메크가 열일했네요. 준비된 염소가 제거된 물을 사용해 헹궈줍니다. 물리 여과재인데 수돗물을 사용해도 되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저희 피셜 물리 여과재는 수돗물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박테리아는 어디든 산재해 있을 거라 생각하며 굳이 물리 여과재도 염소가 제거된 물을 사용했습니다. 여러 번 헹궈내 주시고요. 눈대중으로 약 3분의 1가량 새 여과재로 교체해 주었습니다. 잘 섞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은 픽스입니다. 2217 서브 필터에는 필터 스펀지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과재 관리를 위해 구분할 게 필요한데요. 그때 픽스를 쓰시면 됩니다. 메크 픽스 조합은 저도 처음인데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이유는 뒷부분에 나옵니다. 다음은 바이오메크 여과재입니다. 물리, 생물학 여과를 모두 해주는 여과재입니다. 앞단에서 물리 여과를 충분히 해줘서 그런지 많이 더럽진 않아요. 마찬가지로 염소가 제거된 물을 사용해서 여러 번 헹궈줍니다. 그리고 3분의 1가량 새 여과재로 교체하고 섞어줬습니다. 이제 여과재를 넣고 서브필터를 결합해줘야겠죠? 입수 엘보우입니다. 고무링 상태 확인하시고 위치 확인하시고 돌려서 결합해줍니다. 어느 정도 뻑뻑해지면 그만 돌리시고 풀어서 각 잡아주세요. lattice망 넣고요. 하단은 발이 아래로, 상단은 발이 위로 넣는 겁니다. 이유를 아시면 기억하기 쉬울 겁니다. 여과조 내에 입수부와 출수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야 여과조 내에 모든 여과재를 거쳐서 출수가 되겠죠? 없다면 물이 흐르는 길이 생기고 당연히 여과 효율은 떨어질 겁니다. 다음 메크를 채워주시고요. 픽스로 구분해 주시고 바이오 메크를 채워줍니다. 상단 lattice망을 넣으시고 발은 위로 가게 헤드를 닫습니다. 호스까지 결합하면 끝입니다.
2273입니다. 일단 헤드를 열어주시고요. 손잡이가 있어서 편리합니다. 상단의 스펀지 부분 빼주시고요. 생각보다 깨끗하죠? 섭스프로 부분입니다. 깨끗합니다. 앞단에서 물리 여과를 충분히 해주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라면 상당히 더럽겠죠? 메크픽스 조합 아주 탁월한 선택이었어요. 여과솜도 예상보다 깨끗합니다. 보통은 누더기처럼 진한 갈색으로 너덜너덜해집니다. 여과솜은 새 걸로 교체해 줄 거고요. 여과제는 모두 모아서 이따가 염소가 제거된 물로 헹궈줄 겁니다. 헤드부터 청소할게요. 임펠라 챔버 부분을 스킵하실 수 있는데 꼭 청소해주세요. 분리하실 때는 고무 부싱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샤프트 안 부러지게 조심해주세요. 역시 수돗물로 구석구석 청소해줍니다. 결합은 샤프트부터 끼우시고 고무 부싱 확인하시면서요. 임펠라 넣으시고요. 닫아주면 됩니다. 여과조도 상당히 깨끗하죠? 역시 물리 여과를 잘해야 합니다. 자꾸 언급해서 죄송하지만 잊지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여과 바스켓까지 청소를 모두 해줍니다. 물이 이동하는 통로 부분 잊지 말고 솔질해주세요. 까먹기 쉬워요. 자, 이제 여과제입니다. 스펀지 필터를 염소가 제거된 물로 헹궈주세요. 이것도 수돗물로 하시면 안됩니다. 여기에도 박테리아가 살고 있거든요. 여담이지만 에하임 클래식을 구매하시면 스펀지 필터 그대로 사용하셔도 여과 가능합니다. 다만 여과 효율을 높이기 위해 메크나 섭스프로로 교체하시는 것이 좋죠. 섭스프로입니다. 역시 염소가 제거된 물로 헹궈내시면 됩니다. 나름 깨끗하네요. 그리고 3분의 1가량 덜어내시고 새 걸로 넣습니다. 잘 섞어주시고요. 이제 여과 바스켓에 여과제 넣으시고요. 여과기를 결합해줍니다. 여과솜도 새 걸로 교체해줬고요. 프로페셔널 쓰시는 분들은 바스켓 넣으실 때 주의해주세요. 바스켓 넣는 방향은 한 방향입니다. 여기 여과조를 보시면 전선이 나가는 부분이 있어요. 여과 바스켓 입수부는 이쪽에 위치해야 합니다. 잊지 마세요. 그리고 결합하면 끝입니다.
프리필터를 잊을 뻔했네요. 스펀지가 정말 못 쓸 정도로 더러워졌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씻지 않고 리필 스펀지를 쓸 겁니다. 플라스틱 부분만 수돗물로 헹궈내줍니다. 새롭게 씻어낸 여과기와 부속품입니다. 드디어 끝이 보이네요. 결합하실 때는 더블 탭과 탭 뭉치, 잠금 상태 잊지 마시고 분해의 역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과조 내부에 물을 받아놓지 않았습니다. 정석대로 마중물을 잡아서 구동할 겁니다. 전원 연결은 아직 하지 마시고 잠금 상태의 더블 탭과 탭 뭉치를 열림 상태로 바꿔줍니다. 마중물을 잡아줘야 하는데 프로페셔널의 장점이 있죠? 펌프질을 빠르게 몇 번 해주면 어항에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출수부 호스 일정 높이까지 물이 올라온 것을 확인하고 전원을 연결해주세요. 물이 졸졸졸 나오네요. 이때 당황하지 마시고 펌프질을 해줍니다. 내부의 공기를 빼주는 작업이에요. 그럼 얼마 안 있어서 물이 콸콸콸 나오게 됩니다. 이 영상 부분은 자르지 않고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아까와 같은 물 높이까지 물을 채운 뒤 출수량을 보았습니다. 시원하게 잘 나오죠? 오리주둥이 각도가 조금 달라졌는데 그래도 차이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과기를 청소해 보았습니다. 혹시 집에 출수량이 예전 같지 않다면 오늘 청소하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모두 폭번하십시오. 마차장이었습니다.